예, 팀보다 멀쩡한데요?
정하네.
레전드리. 오, 한조?
손보라는 게 낫지 않을까요? 여기 손보라 괜찮은데?
네, 솜브라 맵인데 여기.
솜브라 맵은 아닌 것 같은데 이 맵이.
근데 진입만 하면 진짜 솜브라한테 엄청 유리해.
여기 방벽 싸움 하는 곳이니까 방벽만 내려줘도 개이득인데?
진입하는 게 빡센데.
그 누나가 안 오네.
큰일 났네.
어허. 전화 되는 사람?
큰일이다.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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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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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근데 남은 딜러 한 명은?
호랑이. 호랑이.
화강 맞으면 대머리.
호랑아.
화강이 안 날라오네.
와우, 오케이, 아파, 오케이, 아파.
아니, 호리사?
우와.
나 방벽 녹아 이거.
장전.
방벽 녹아 우리.
뭔데? 나 왜 계속 같이 뛰고 있어?
아, 못 살렸어?
어떻게 알아 저거? 아, 한조 화상 있었나 보다.
아닌데? 이거 핵이야.
아이고야.
그냥 라인 가는 데다가 쏜 거 아니야 그냥?
그런가?
잠깐만.
계속 움직이는데
아, 근데 아예 성난 타이밍 이상했어요, 성난 타이밍.
저 방벽을 빨리 깨줘야 돼.
아니 근데 내 방벽이 너무 녹아.
와, 바뀌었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방벽 맞게, 방벽 맞게.
바뀌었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어, 뭐야?
방벽 좀 누가
아,
아니야, 나.
나 방금 들었어 이거. 어, 그래 방금 들었어.
아우, 바퀴가 왜 계속 잘려? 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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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심한데, 이거?
뭐야?
미친, 미친, 개 미친. 야, 저기 수비궁 없거든, 석현아. 미궁에다가 뽕겐지로 그냥 다 밀어버리자.
아니 그만 좀 끌리면 안 돼요?
아니, 쟤네, 아니, 맥크리 쏘는 게 이상해.
그냥 잘하는 거야, 그냥. 어우, 나 끌렸어.
오, 뭐야?
아니, 계속 한 번씩 잘리고.
아이고. 아, 그러면 우리가 진입이 안 돼.
일단 regroup.
아니 왜 나가 지금 왜 나가?
맞다. 아니, 저 새끼 왜 계속 나가냐고.
아니 우리 잘렸는데 왜 나가?
아,
아,
아, 병신 새끼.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해줘야 되냐?
했다가 뽕겐으로 밀어야 되는데, 이거 다 regroup 해야 밀 수가 있어요.
그래 빠졌어, 가야 돼.
제발 붙지 좀 마. 아니 우리 regroup 하지도 않았는데 붙지 좀 마. 바티가 계속 혼자 붙어갖고 저거 하는데 우리까지 그러면 어떡해.
빨리 빨리. 아, 나이스.
야 씨.
나이스 성찬이.
어, 뒤에.
뒤에 맥레시, 뒤에 맥레시.
와라 와라 와라.
응, 골. 와, 씨, 겨우 밀었네.
아, 나 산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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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내가 막아줄게, 내가 막아줄게.
막아줬어, 막아줬어.
감사합니다.
두 명이 커버로 갔어요.
화물.
<laughs>
정답.
아, 맥크리 반피.
5인queue라고 한드는 게 아니라 아까 좀 이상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올라가봐, 방벽 줄게.
위에 맥레시, 위에 맥레시.
아,
우리 다 방벽 빨리빨리 깨.
나이스. 좋다고 맥크리.
위에 맥크리, 위에 맥크리.
뭐, 위에 맥크리라고? 우리 바티 또 없어.
석하나 2층 견제해줘.
아이.
뭐야, 누구 뽕이야, 이거.
아, 망신 들어갔는데 씨. 녹아버리네.
저 숨어 있을게요, 숨어 있을게요.
쟤 아직도 삐졌어? 바티? 왜 저래?
뭐하냐?
아직도 삐져 있어?
아니, 지금 제대로 해요, 제대로. 아니, 뭐야, 뭐야, 뭐야. Regroup, regroup.
어, 미안하다, 이거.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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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내 잘못이야, 진짜. 죄송해요.
빨리 니랑 내랑 공 쓰자 그냥 이번에. 어! 피했어.
아니 내가 방벽을 들고 있는데.
아니, 왜 자꾸 잘리는 거지?
죄송합니다. <laughs>
Regroup 해서 쭉 밀고 들어가야 숨어 있으니까.
나이스.
한조 컷, 한조 컷, 한조 컷.
살리러 온다, 살리러 온다.
야, 나 공수만 바로 들어가.
아, 어디가? 아, 너 다른
아우, 석양 아파 씨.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그래서 잘랐어요, 그래서 잘랐어요.
쟤네 궁 많이 나갔다.
맥크리 또 오른쪽 위에 간다. 맥크리 오른쪽 위에.
보러 가요, 제가. 아씨.
호그 끌 조심하고 오른쪽.
와,
아니, 맥크리 섬난 날라오는데 아예 위치 알고 날려요.
아, 안 될 것 같으면 겐지 빼고 그거 위도 해야지. 길이 너무 딸린다, 지금.
아. 우리 바티 또 궁 타자마자 쓸 것 같아요.
이번에 다 써야 돼, 우리. 다 쏟아 부어야 돼.
이거 밑으로 가자. 밑으로 가자.
뒤로 가자, 뒤로 가자, 뒤로 가자.
밑으로 가자.
아, 나 힐 줘야 돼.
빨리 밟아야 돼.
아!
밟아야 돼,
점수 1대 0. 공수 변경.
그거, 뭐야, 그거, 맥크리 타이밍 한번 봐줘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케이.
걔 진짜 섬난 던지는 타이밍 진짜 이상해.
어?
상대 맥크리 섬난 던지는 타이밍이 진짜 이상해. 위치 그냥 알고 던져.
타이밍?
그냥 뭐야, 소리 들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예 그냥 알고 들어와서 섬란 던지고 바로 그거 한다니까. 그게 한두 번이 아니야 지금.
한조 시프트 박혀 있었겠지.
아니야. 데스킨 봤는데 그것도 아니었어.
힘드네.
아, 자야겠다.
무슨 일이.
아, 이거 라자 힘든데.
차라리 메르시 안 되나?
메르시? 메르시 해줘? 할 수는 있는데.
라자 한 다음에 브리가 힐 넣으라고.
브리가 탱커 케어해야 되는데. 이거 근데
와, 이러면 너무
우리 이거 안 돼.
이거 라자 녹아.
메르시, 아니,
힐 모자라는데?
이거를 이러면 라자 안 돼, 우리.
이러면 라자는 안 되지.
라자 절대 안 돼.
누나 그냥 아나해, 아나해. 알아서 하라고.
불이 있을 거면, 불이 있으면 라자를 해야 되는데.
아, 제가 방벽 싸움 도와주고는 있거든요.
아니면 아, 메이를 해줘.
아, 파라, 잠깐만. 쟤네 맥크리 있구나.
아니면 파라로 방벽 때려. 석현아, 그것도 그래도 돼.
그것, 예, 근데 맥크리가 잘 쏴가지고.
올라갈 때만 올라가가지고 방벽 뒤에서 방벽 싸움 파라로 놓아줘.
저 그냥,
그럼 방벽 그냥 세 방에 놓아요.
예. 저 뭐야, 위험하다 싶으면 올라갈게요, 솔직히.
어.
애쉬?
라인님 존나 앞이다.
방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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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벽.
<laughs> 씨, 녹는 거 봐라 진짜.
아까 컷. 나 힐 줘야 돼. 아.
잠깐.
장전이야.
야, 뭐야, 왜 나노가, 왜 나노가, 갑자기 왜 나노가.
방벽 쳐요, 방벽 쳐요, 방벽 쳐요.
장전이요. 야타가 나 본다.
어, 결벤. 아, 형 너무 무리했다.
뭐야, 누가 끌려갔어? 호그 컷.
이게 우리가
오리 사자. 거점에 오리 사자.
불이 이득 보려면은 붙어야 되는데 계속 못 붙어.
아, 진짜. 아,
아이고. 우리 이렇게 안 때리냐?
와, 씨.
아, 미치겠네, 진짜.
어?
이거 된다고?
할만하네?
자, 높게 달아봐. 어, 힐러만 잘라봐. 와, 이게 돼? 말이 돼?
얘네 뺀다, 뺀다. 들어가지 마요. 아, 들어가지 말라고.
그 정도 없어.
Heal, heal, heal. 어우.
나이스.
아니, 위치를 왜 하는 거예요? <laughs>
자리야, 거기 건물 안에 들어간 사람들.
철 뺐다, 철 뺐다, 철 뺐다, 철 뺐다, 철 뺐다. 어? 아이고, 날 잘랐구나.
정면 컷.
어, 뭐야? 아, 쉣. 이거를 맞춘다고?
라인 건물 뒤야. 이거 건물 뒤야. 나 힘들어.
이거 그냥 리퍼에서 뒤로 돌게, 내가.
우리 전방 싸움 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쟤네 한조 있어가지고.
방벽 채워요.
제가 방벽 쏘면서 뒤로 돌게요.
그래 봤다.
왼쪽 애쉬 메르시.
애쉬 뒤에 돌았어, 애쉬 뒤에 돌았어.
왼쪽 2층 올라간다 얘네. 메르시랑 애쉬.
확인, 확인. 애쉬 저기 옆에서 프리 딜이야. 아, 코치 나랑 같이 뛰지.
호그 그랩 없어.
하나 잡아, 하나 잡아. 하나 가, 하나 가.
아나 컷.
한조 컷. 아, 힐 줘야 돼. 나 여기 힐 줘.
좋아.
아! 좀만 버텨줘, 좀만 버텨줘. 나이스, 나이스.
낙사.
아,
애쉬 2층인가?
2층.
사람 뭐 사람보다 그냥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와, 애들 이걸 비나?
잘리지 마, 잘리지 마, 잘리지 마, 잘리지 마.
와, 이걸 이기네.
아.
최고의 플레이.
고장마차 그때 그 자리. 아까 이거 불렀는데. 갈 거냐? 오우, 만일.
수고했어요.
됐어요.
네.